주의하세요.
소를 무는 목동들은 노래 부르고 산메아리 살랑살랑 춤추며 가네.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아침을 힘차게 이렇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느새 5월도 2021년 5월 10일. 세월이 참 빠릅니다, 여러분.
잠시 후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한부사님들 건강한 하루가 되시고 또 하시는 일들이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이렇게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깨비 택시기사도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왔다리 갔다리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다음 콜을 이용해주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강원도 태백시 장성이라는 곳입니다. 장성. 장성은 전라북도 장성도 있고, 왼쪽에는 옛날에 화강아파트가 있던 곳이 싹 뜯겨가지고 지금 일종의 재개발을 앞두고 이러고 있는데, 자, 지은 지 40년이 넘어가지고 오래됐던 아파트를 완전히 위험하고 보기도 아주 좀 흉하고 붕괴의 위험도 있고 이래가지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부 다 샥 샥 철거. 자, 뭐 일각에서는 옛날에 그 역사적인 유물을 다 철거해서 아쉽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물론 옛날에 그 탄광이 번창하던 시기의 흔적도 우리가 보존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시설이 너무 낡고 위험해서 철거하는 것은 저는 옳다고 봅니다, 여러분.
철암 지역처럼 그렇게 관광용으로 잘 이렇게 보존이 되고 있는 곳은 별도로 하더라도,
2단계 노바라이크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동 또 차가 있나?
제차 성공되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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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콜이 됐다. 동아 라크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반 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기억조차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부르고. 질서, 친절, 청결. 아, 질서, 친절, 청결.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오크남매와로. 황제 어디로 모시면 됩니까?
황지 체육사 앞이요.
체육사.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체국 앞에 갈게요. <laughs> 예.
우체국, 예. 태백 우체국요, 황지 우체국요. 큰 우체국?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 위에 있는 거.
중앙로 가기 직전에 태백 우체국이에요.
그 태백 우체국. 예.
전방에
구정점 위에 있는 거는,
우편물 찾을 수 있는 거죠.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우체국, 아니, 구정점 위에 있는 거는 황지 우체국. 그 밑에 있는 거는 태백 우체국.
아, 그래.
아, 저 황지 우체국은 그거 못 찾아요?
예?
황지 우체국은 그거 못 찾아요?
예, 우편물은
아, 그래서 전부 택배 붙이러도 걸로 가는구나.
예. 아니, 택배는 아무 데나 될걸요?
택배는 돼요. 맞아요.
되는데, 예, 우편물이 와서 집이 비어가지고 못 찾으면은.
우편물은 이쪽으로 오는구나, 전부. 걸로 가서 찾아야 되는 거. 아이고야, 좌회전 딱 떨어졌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카드로 결제해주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내릴 때 후방의 오토바이와 자동차를 확인하시고 문을 열어주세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밤에 외로운 계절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0년 넘어간 평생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장시간 주행 시 휴식을 권합니다.
사나이 가슴 속에 한이 쓰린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